본 영상은 15세 미만 시청자분들이 시청하시기에 부적절한 프로그램입니다. 15.
오늘 먹을 안주는 감자탕 바로 마셔드릴게요. 남다른 감자탕 1인분 포장 8,000원. 아니 밥을 빼뜨려 먹으려고 하길래. <laughs> 일단은 소주 먼저 한 잔 좀 따도록 할게요. 짠. 와, 이거는 와, 감자탕은 국물로 끝났네. 야, 이거 소주 두 병 있어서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랜만에 소주 먹어서 그런지 너무 잘 들어가는데? 이제 살 좀 발라 먹읍시다. 용사님 와사비 간장 없어요? 이게 와사비 간장이에요? 맞아, 확실한 와사비 간장이에요. 여기 오, 이쪽에 이거 살 살짝 떼가지고 잘 보이나요? 짜잔. 쫄깃쫄깃하니 너무 좋네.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진짜. 양이 저만큼 8,000원 실화? 근데 이게 포장해 와서 좀 뭔가 양이 많은 것 같기도 해요. 원래는 고기 한 덩이 반 이렇게 막 주지 않나요? 형님 집이 너무 울려요. 아, 잠깐만. 문 닫으면 좀 울리는 게 심한 것 같더라고. 김치랑 고기 같이 먹어주세요. 저분으로 이거 살살 뜯어가지고 고기에, 이거 고기 포장하니까 김치랑 깍두기 같이 주더라고요. 근데 깍두기 좀 더 받아올걸. 깍두기 양이 좀 아쉬워. 이렇게 이거 소주 한잔 하고 먹읍시다. 저는 뼈다귀 해장국집 가잖아요. 그 집의 고기 맛도 중요하지만 그 집 김치가 얼마나 잘하는지 그것도 좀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. 김치가 맛없으면은 그 집 은근슬쩍 안 가게 된다니까. 이 집은 김치를 잘하네. 이거 좀 분리 좀 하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드시나요? 저는 감자탕 먹을 때 항상 뼈를 다 분리해 놓고 밥을 말아 놓고 제대로 먹기 시작하거든요.
아유 여러분, 아유 저보고 귀엽다니, 저 굉장히 남자다운 남자입니다. 귀엽다고 표현하기보단 약간 좀 남자답다고 해줘요. 남자답게 이렇게 뼈 딱 뜯어가지고, 아 뜨겁네. 아, 아 맛있네. <laughs> 반가워요, 반갑습니다. 제가 두 번째로 좋아하는 게 감자탕. 저는 이 감자탕이랑 연이 좀 많아요. 이게 왜 연이 많냐면은 제가 갓 20살이 됐을 때, 제가 20살 되면 PC방에서 밤새 보는 게 소원이었거든요. PC방에서 밤을 새고 하필이면 그 PC방 1층이 감자탕집이었어. 그래서 밤새고 아침 6시에 거기서 국밥 먹고 친구들이랑 빠이빠이 한 다음에 집에 가서 잠자고 그랬습니다. 게임 좋아하는 남성분들이라면 다들 20살 때 저처럼 그러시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. 이게 뼈 바를 때 사이사이에 있는 살 발라먹는 맛이 또 있어요. 저희 언니가 매일 병진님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따라해요. 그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따라할 때 Emergency emergency 요거 한번 따라해 보시는 거 어떤가요? 근데 괜찮은 것 같아. 얘 진짜 살 덩어리다. 얘 살이 왕건이에요 이거. 얘는 너무 왕건이라서 먹어야겠어 이거. 자, 요거 간장 찍어가지고 요 왕건은 또 맛을 봐야지. 됐네, 됐어. 된 것 같은데 이제? 여러분 이거 뼈 바르고 나서 꼭 이거 확인하셔야 돼요. 뼈 이거 있잖아요? 그러면은 먹다가 진짜 치아가 나갈 수도 있어. 항상 다 먹고 나서 혹여나 내가 뼈 안 바른 게 있는지 없는지 체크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. 맞다, 요즘에 페이스북 보니까 막 버럭이 막 유명하다 그러더라고. 아, 저 굉장히 재밌네. 이 생각을 좀 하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. 어떤 거였는지 제가 대략 영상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버럭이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막, 오, 야, 이게 바로 감자탕 국벅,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. 근데 이게 호불호가 갈린다 그러더라고요. 나는 민망해서 더 못하겠다. 이거 다 비볐으니까 또 한잔 합시다. 짠! 아, 오늘 술 너무 잘 봤는데 이거? 와, 뭐야 이거?
왜 이리 맛있어 이거? 지금 죄송해요. 지금 먹는데 정신 팔려가지고 와, 딴 거 생각도 안 나와. 와. 병진님 깍두기 한 술 떠가지고 후루룩 먹어주세요. 그 깍두기가 너무 큰데 이거. 깍두기 좀 잘려있으면 좋을 텐데. 근데 저는 이렇게 좀 큰 깍두기 좋아해요. 반가워요. 반갑습니다. 아 맞다 여러분, 이게 깍두기가 아니라 석박지라 하는데? 이게 석박지랑 국밥이랑, 아 석박지랑 이거 단무지랑 차이가 뭔가요? 깍두기랑 차이가 뭔가요? 자른 크기 차이인가? 크게 썰고 작게 썰고. 아 잠깐만. <laughs> 잠시만요. 됐어. 이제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. 아, 아까 전에 뭔가 내 숨쉬는 그 구멍 안에 밥 한 톨이 숨겨져 있는 그런 느낌? 그래가지고 조금 해소하는 운동을 잠깐 했습니다. 기침할 때 제스처로 쓰시면 안 돼요. 주변에서 이상해 보일 수도 있어. 아! 이거 와사비장 있잖아요. 이거 여기에 부어 먹어도 굉장히 맛있어요, 여러분. 아 근데 나 또 이거 또 거부감 드시는 분들 계실까봐 내가 지금 함부로 붓지를 못하겠네 이거. 아, 일단 석박지 앙 물면서 좀 먹다가 좀 붓는 거 일단 좀 얘기를 나눠보고 한번 해보. <laughs> 안 된다고? 안 괜찮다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럼 이렇게 합시다. 이렇게 합시다. 일단 얘 좀 먹어요. 진짜 조금 남았을 때 제가 부어서 비벼 먹을게요. 그러면. 이거 수제비 살이 좀 들어가 있는데 수제비 살이 잘 보이죠? 지금 수제비가 진짜 여러분 이뻐요. 이게 굉장히 먹음직스러워 보여가지고 딱 봐도 쫀득쫀득한 게 느껴지지 않나요? 와 역시 수제비는 수제비다. <laughs> 나는 뼈다귀 해장국 안에 있는 수제비가 정말 맛있더라. 이제 이 국밥 좀 맛보도록 할까요? 와 됐네.
여러분 아직 가볍습니다. 여러분 아직 가벼워요. 오, 여기에다가 이거 김치 딱 올리면 이거지. 와, 짜잔. 와. 아, 진짜 이거 국물만으로도 충분히 한 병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BJ님 눈 좀 뜨고 이야기해주세요. 막잔. 아, 진짜. 와, 이거, 어우, 이거, 좀 너무 맛있어. 세상에 너무 맛있는 게 많아가지고 다이어트가 힘든 것 같아요. 진짜. 잠시 치아에 뭔가 낀 것 같아가지고 잠깐만 기다려줘요. 치아에 뭔가 낀 것 같아가지고. 아, 됐어, 됐어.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먹방 끝. 빠이빠이.